제가 심심풀이로 그냥 유튜브에 그냥 검색을 해봤어요. 검색을 그냥 유튜브에 그냥 아 그때 그 공포 영상에 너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그걸 찾아보다가 그랬어. 그 뭐지? 너무 호기심 많아가지고 그때 막 그 막 검색을 하다가 막 그 AKB 호러는 아니고 AKB 호러는 아니에요. 그 뭐지? 그 AKB 예능 같은 건데 뭐 그 드라마식으로 되는 거 아니고 그 뭐 공포 예능 같은 거야. 아무튼 그 출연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아키모토 사야카랑 아키모토 야스시예요. 그러니까 아키모토 사야카가 이제 그 먼저 말을 해요. 아, 귀에서 자꾸 뭐가 들려요. 자꾸 뭐가 들리는데 아 왜 자꾸 감지가 안 되는 거지 하면서 그런단 말이야 이제. 사야카, 거짓말 치지 마. 너가 원래 영역이 있다고 그래도 귀신이 보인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하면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저 어렸을 때부터 영역이 좀 있어가지고 감지를 좀 잘해요. 근데 이번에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 귀에서 자꾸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제가 감지를 잘 하는가 안 하는가는 잘 몰라도 한번 들어가 보면 알 거 아니에요 하면서 근데 같이 폐병원 들어갑니다. 같이 폐병원 들어가서 어떻게 되냐면 이제 폐병원 안에서 그릇 떨어지는 소리가 나요. 그릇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 이거 봤을 거야. 여러분 저만 본 게 아니라 그 일본인 분들도 이거 다 봤을 거예요. 다 보고 그 안에 폐병원 들어가가지고 그릇 떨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먼저 그릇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제가 아 이건 백 퍼센트 주작이 아니다. 아, 주작이 아니니까 아 이거 계속해서 보다 보면은 아 하이라이트 부분을 찍을 수 있어 하면서 제가 캡처 타임 노렸어요. 캡처 타임 노려가지고 그랬어요. 이제 캡처 타임 노려서 이제 아 이거 주작 아니야. 백 퍼센트 주작 아니니까 캡처 타임을 얼른 노려야 돼 하면서 그 폐병원 들어가는 데까지 하고 이제 기다렸어. 근데 순간적으로 뭔가 지나가. 그 여자 형체 같은 게 지나가거든요. 여자 소녀 형체 같은 게 지나가가지고 겁나 놀랬어 진짜. 거기서 캡처를 막 한 세네 번 했어요 제가. 세네 번 했는데 맞아. 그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아키모토 사야카가 뭔가 들린다 했잖아요 처음에. 처음에 들린다 했고 아키모토 야스시가 이제 사야카 거짓말 치지 마. 어? 네가 영역이 있어도 어? 그 영역은 어렸을 때만 나타나는 거야. 어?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하면서. 그런데 아, 저 어렸을 때부터 감지력이 좋아가지고 영역이 좀 있나 봐요 하면서 이제 하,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키모토 사야카랑 아키모토 야스시랑 폐병원에 같이 들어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있어요. 영상에, 유튜브 영상에. 아씨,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아 진짜 겁나 무서워가지고 그거를 캡처 타임을 세네 개 노렸단 말이야. 계속 노려가지고 그거 캡처를 했거든요. 아주 희미하게, 아주 희미하게 보여요. 아주 희미하게 보이는데, 그니까 머리 부분이 보이는 거야. 머리 부분. 그러니까 소녀예요, 소녀. 소녀인데 머리 부분이 있어요. 머리 부분이 있고 검은 형체야. 겁나 무서워가지고 아씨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제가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렸거든요. 조회수 백이 넘어가, 백이 넘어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씨, 아 겁나 좋았어 하면서 이제 그래가지고 그 조회수 백이 넘었어요. 진짜 거짓말이라. 백이 넘었고 와 대박이더라고. 그거 진짜 유튜브 영상에 지금 있어요. 유튜브 영상에 진짜 그거 있는데 그 와씨 겁나 그거 아직도 생각나요 진짜.